윤석열 정권이 끝나야 돼. 언제 끝나든. 길어도 삼 년이면 끝나잖아요. 근데 그 전에 끝날 수도 있지.
유시민 작가의 오늘 발언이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의 큰 화제입니다. 중요한 내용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끝나야 돼. 언제 끝나든. 길어도 삼 년이면 끝나잖아요. 근데 그 전에 끝날 수도 있지. 하여튼 임기 채우고 끝나든 그 전에 끝나든 이 정권이 끝나야 돼요. 다 편집이 돼서 방송에는 안 나왔지만
네.
음.
제가 이 유튜브 저널리즘을 폄훼하는 그 태도에 대해서 좀 지적하면서 총선 얘기를 했어요.
네.
녹화를 할 때는. 여론조사는 원래 다 틀리기 마련인데 제일 적게 틀린 여론조사를 했던 데가 여론조사 꽃이다.
음.
근데 놀랍게도 어느 레거시 미디어도 굿모닝 충청 하나를 빼고 <laughs> 그거 빼고는 단 한 군데도 단 한 번도 여론조사 꽃의 조사 결과를 인용하는 기사를 쓴 적이 없다. 놀라운 정도의 공동행동이에요. 그 얘기를 했더니 그거는 하우스 이펙트가 많기 때문에 안 한 거래요. <laughs> 하우스 이펙트는 갤럽도 있어요. 갤럽의 하우스 이펙트는 이제 지, 지난 이월 삼월에 어느 정도였냐면 천 샘플 중에서 보수라고 대답한 응답자가 사백 명이 넘는 조사들이 몇 주 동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넘게 보수라고 스스로 응답하는 사람들이 비중을 차지하는 조사들이에요. 그게 하우스 이펙트거든요.
네.
뿐만 아니라 이제 여론조사 공정이라는 하여튼 정체가 애매한 그런 여론조사 회사가 있는데 데일리안이라는 극우 인터넷 신문이 꾸준히 거기 의뢰를 해서 그걸 보도를 해요.
네.
근데 그 데일리안이 보도한 여론조사 공정의 여론조사는 이미 여러 차례의 전국 선거에서 하우스 이펙트가 어마어마한 걸로 다 입증이 된 음. 회사입니다. 근데 그거는 꽤 많은 언론들이 지속적으로 보도했거든. 이 태도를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음. 근데 기본적으로 저 이제 레거시 미디어 소위, 소위 저널리스트들은 여론조사 꽃의 데이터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그게 제일 맞았어요? 라고 물어요. 한쪽 눈을 감고서 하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네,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할 특가 제품보다 더 시원한 사이다 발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유시민 작가와 같이 방송했던 그 여기자는 굉장히 유명한 인물입니다. 문제는 저 정도 수준도 일반 애완견보다는 훨씬 윤석열 정권 비판을 많이 했던 기자가 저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저들은 실력도 없고 노력도 안 하는데 대접만 받길 원하고 권력만 지향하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지 주제도 모르는 걸 보면 애완견보다 못하죠. 그런 부분에서 유시민 작가께서 국회의장 관련 분석하셨던 이 정치 비평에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셨을 텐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하겠습니다. 유 작가를 비롯 스피커들이 일부 지지자분들은 미국 펠로시처럼 하는 그런 모습을 원해서 그렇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속 시원한 그런 부분을 원하셨을 가능성도 있죠. 그런데 저를 비롯한 정치 고관여 지지층은 그런 단순한 이유로 추미애 장군을 국회의장으로 밀었던 게 아닙니다. 우원식이든 추미애든 그들의 수십 년간의 정치적 행적을 보고 분석하고 능력치를 검증했고 추미애가 능력이 월등하기 때문에 추천했던 겁니다. 추미애는 강단 있고 속 시원해서가 아니라 추미애 장군의 정무적 감각이 탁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단 있게 갈 때는 가고 아니면 기다릴 때는 기다리고 하는 타이밍을 잘 조절하는 사람입니다.
법무부 장관 때 그 능력을 보여줬고 야당 당대표 때는 조기 탄핵과 정권 교체, 지방선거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물론 우원식도 강단 있는 의원이다. 그래서 우원식이 해도 된다 같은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국회의장의 권한이 별로 없어서 상관없다. 검찰의 힘이 불기소에 있듯이 국회의장은 회의를 안 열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이 있습니다. 정치나 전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머리 안 좋은 애가 머리 굴려서 뭔가 일을 추진할 때인데 지금 딱 그 상황입니다. 빌드업으로 생각하기에는 지지자들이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정신 좀 차리고 자기 분수를 알기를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좋은 특가 제품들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